문무일 검찰총장, 이명박 구속 영장 감옥? 부인 최정윤 한시 공수처 조국 검찰조직도. 문무일 검찰총장, 이명박 구속 영장 청구? 부인 최정윤 한시 공수처 조국 검찰조직도. 21시간에 걸친 피의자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조사를 마무리한 검찰이 신병 처리의 방향과 시기를 두고 숙고에 들어갔다. 일부에서는 문무일 총장이 정치적 파장이 큰 사안인 만큼 당장 결론을 내리기보다 다음 주 중 영장 청구 등의 결정을 내릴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15일 법조계에 따르면 검찰은 이날 새벽까지 이어진 이 전 대통령의 밤샘 조사 내용을 분석한 뒤 구속영장 청구 여부를 두고 내부 논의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먼저 서울중앙지검 수사팀이 신병 처리 방향에 대한 의견을 내면 윤석열 중앙지검장이 문무일 검찰총장에게 이를 보고한 뒤 상의를 거쳐 총장이 영장 청구 여부를 최종 결심하게 됩니다. 문무일 검찰총장이 15일 오전 서울 서초구 대검찰청으로 출근, 차량에서 내리고 있습니다. 통상 검찰 관례상 수사팀의 의견이 상당히 중요하게 받아들여지지만 이번 사건은 전직 대통령 수사라는 점에서 결정이 쉽지 않은 측면이 있습니다. 검찰이 이미 거침없는 수사로 상당한 자료를 확보했고 이 전 대통령에 대한 조사는 이에 대한 입장을 듣는 절차였다는 점을 고려하면 결심까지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다만 전직 대통령이 관련된 사안인 만큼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야 하고 심사숙고의 시간도 필요한 만큼 당장 결론이 나오지는 않으리란 것이 검찰 안팎의 대체적인 관측입니다. 이에 따라 다음 주중에는 문 총장이 마음을 굳히고 영장 청구 여부를 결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치적 파장이 큰 사안인 만큼 검찰은 증거인멸 가능성이 어느 정도인지, 불구속 상태로 나머지 수사와 재판을 받는 것이 맞는지 등 영장 청구의 원칙으로 돌아가 결론을 내리겠다는 입장입니다.
법조계에서는 이런 검찰의 방침과 이 전 대통령의 태도를 종합하면 결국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데 무게가 실리지 않겠느냐는 예상이 많습니다. 이 전 대통령은 검찰 조사에서 자신이 받는 각종 혐의를 대부분 부인했습니다. 뇌물수수와 횡령, 배임, 조세 포탈, 직권남용, 대통령기록물관리법 위반 등 20개 안팎의 혐의를 받는 이 전 대통령은 전혀 모르는 일이고 설령 그런 일이 있었더라도 실무선에서 이루어진 일이라는 취지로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러 혐의의 전제가 되는 다스 및 도곡동 땅 실소유주 의혹과 관련해서도 자신의 재산이 아니라는 기존 입장을 되풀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런 태도는 향후 재판에 대비해 적극적으로 증거인멸에 나설 수 있다는 우려를 뒷받침하는 요소로 구속영장 청구에 힘을 싣는 방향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평가가 법조계에서는 나온다고 합니다. 친형 이상득 전 의원과 아들 이시영 씨를 비롯한 다수의 친인척과 측근이 여전히 불구속 상태라 적극적으로 말맞추기 등에 나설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될 수 있습니다. 추정되는 뇌물 액수만 110억 원대에 이르고 횡령 등 비자금 규모도 300억 원대에 이를 정도로 혐의 내용도 무거운 편입니다. 다만 검찰은 박근혜 전 대통령에 이어 1년 사이에 2명의 전직 대통령을 구속 수사한다는 정치적 부담과 이 전 대통령이 큰 반발 없이 조사에 응하는 등 도주 우려가 적다는 점 등 법원 영장심사에서 변수가 될 반대되는 논리까지 차분히 검토한 뒤 결론을 내릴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검찰총장 문무일 프로필. 대한민국의 제42대 검찰총장이다. 위키백과. 출생 1961년 7월 16일 문무일 고향 광주광역시. 배우자 문무일 아내 최정윤. 문무일 학력 고려대학교, 광주제1고등학교. 1961년 전라남도 광주에서 태어났다.
광주 제1고등학교, 고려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하고 1986년 28회 사법시험에 합격하였다. 사법연수원 18기로 광주고등검찰청 차장검사, 법무부 범죄예방정책국장, 서울서부지방검찰청 검사장, 대전지방검찰청 검사장 등을 역임했다. 노무현 전 대통령 측근 비리 수사, 효성 비자금 조성 의혹 수사, 성완종 회장 사건, 대한항공 조현아 전 부사장의 땅콩 회항 사건 등 특수사건 수사에 참여한 경력이 많다. 이명박 정권의 자원외교 비리에 대한 경남기업 수사 중 성완종 경남기업 회장이 자살하였고 성 회장의 시신에서 발견된 메모에 이완구 국무총리와 홍준표 경남도지사 등 정치인과 고위공무원 8인에 대한 금품 제공이 의심되는 내용이 적혀 있었다. 이에 김수남 검찰총장에 의해 특별수사팀장으로 임명되었다. 문무일 부인 최정윤. 검찰 조직도. 문무일 공수처 도입, 위헌 소지 발언. 문무일 검찰총장 공수처가 도입되는 과정에 삼권 분립에서 어긋나는 헌법적인 규정에서 어긋나는 몇 가지 있습니다. 그 부분들을 빼고 논의해야 되지 않을까. 문무일 검찰총장, 이명박 구속 영장 감옥? 부인 최정윤 한시 공수처 조국 검찰조직도. 문무일 검찰총장, 이명박 구속 영장 청구? 부인 최정윤 한시 공수처 조국 검찰조직도. 21시간에 걸친 피의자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조사를 마무리한 검찰이 신병 처리의 방향과 시기를 두고 숙고에 들어갔다.
일부에서는 문무일 총장이 정치적 파장이 큰 사안인 만큼 당장 결론을 내리기보다 다음 주 중 영장 청구 등의 결정을 내릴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15일 법조계에 따르면 검찰은 이날 새벽까지 이어진 이 전 대통령의 밤샘 조사 내용을 분석한 뒤 구속영장 청구 여부를 두고 내부 논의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먼저 서울중앙지검 수사팀이 신병 처리 방향에 대한 의견을 내면 이런 태도는 향후 재판에 대비해 적극적으로 증거인멸에 나설 수 있다는 우려를 뒷받침하는 요소로 구속영장 청구에 힘을 싣는 방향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평가가 법조계에서는 나온다고 합니다. 친형 이상득 전 의원과 아들 이시영 씨를 비롯한 다수의 친인척과 측근이 여전히 불구속 상태라 적극적으로 말맞추기 등에 나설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될 수 있습니다. 추정되는 뇌물 액수만 110억 원대에 이르고 횡령 등 비자금 규모도 300억 원대에 이를 정도로 혐의 내용도 무거운 편입니다. 다만 검찰은 박근혜 전 대통령에 이어 1년 사이에 2명의 전직 대통령을 구속 수사한다는 정치적 부담과 이 전 대통령이 큰 반발 없이 조사에 응하는 등 도주 우려가 적다는 점 등 법원 영장심사에서 변수가 될 반대되는 논리까지 차분히 검토한 뒤 결론을 내릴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검찰총장 문무일 프로필 청구 여부를 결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치적 파장이 큰 사안인 만큼 검찰은 증거인멸 가능성이 어느 정도인지 불구속 상태로 나머지 수사와 재판을 받는 것이 맞는지 등 영장 청구의 원칙으로 돌아가 결론을 내리겠다는 입장입니다. 법조계에서는 이런 검찰의 방침과 이 전 대통령의 태도를 종합하면 결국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데 무게가 실리지 않겠느냐는 예상이 많습니다. 이 전 대통령은 검찰 조사에서 자신이 받는 각종 혐의를 대부분 부인했습니다. 뇌물수수와 횡령, 배임, 조세 포탈, 직권남용, 대통령기록물관리법 위반 등 20개 안팎의 혐의를 받는 이 전 대통령은 전혀 모르는 일이고 설령 그런 일이 있었더라도 실무선에서 이루어진 일이라는 취지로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러 혐의의 전제가 되는 다스 및 도곡동 땅 실소유주 의혹과 관련해서도 자신의 재산이 아니라는 기존 입장을 되풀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대한민국의 제42대 검찰총장이다. 위키백과. 출생 1961년 7월 16일 문무일 고향 광주광역시. 배우자 문무일 아내 최정윤. 문무일 학력 고려대학교, 광주제1고등학교. 1961년 전라남도 광주에서 태어났다. 광주제1고등학교, 고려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하고 1986년 28회 사법시험에 합격하였다. 사법연수원 18기로 광주고등검찰청 차장검사, 법무부 범죄예방정책국장, 서울서부지방검찰청 검사장, 대전지방검찰청 검사장 등을 역임했다. 노무현 전 대통령 측근 비리 수사, 효성 비자금 조성 의혹 수사, 성완종 회장 사건, 대한항공 조현아 전 부사장의 땅콩 회항 사건 등 특수사건 수사에 참여한 경력이 윤석열 중앙지검장이 문무일 검찰총장에게 이를 보고한 뒤 상의를 거쳐 총장이 영장 청구 여부를 최종 결심하게 됩니다. 문무일 검찰총장이 15일 오전 서울 서초구 대검찰청으로 출근, 차량에서 내리고 있습니다. 통상 검찰 관례상 수사팀의 의견이 상당히 중요하게 받아들여지지만 이번 사건은 전직 대통령 수사라는 점에서 결정이 쉽지 않은 측면이 있습니다. 검찰이 이미 거침없는 수사로 상당한 자료를 확보했고 이전 대통령에 대한 조사는 이에 대한 입장을 듣는 절차였다는 점을 고려하면 결심까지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다만 전직 대통령이 관련된 사안인 만큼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야 하고 심사숙고의 시간도 필요한 만큼 당장 결론이 나오지는 않으리란 것이 검찰 안팎의 대체적인 관측입니다. 이에 따라 다음 주중에는 문 총장이 마음을 굳히고 영장